지금 새벽 여섯 시인데요. 짬낚을 하러 가려고 또 이렇게 나왔습니다. 부산 지역, 경남 쪽 영하 육 도, 아침에도 영하 육 도네요. 앞전 제가 갔던 곳으로인데 분명히 얼어 있을 거예요. 현재 낮낚시가 되기 때문에 이제 그곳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도착했는데요. 예상한 대로 얼음이 다 잡혔습니다. 야, 참 하, 한파가 와서 그러나 하, 저기 또 담궈 놓고 계시는 분들 낚싯대 다 지금 얼어 있을 건데 일단 보이는 요 자리에서 낚시를 할 생각입니다. 일단 얼음이 녹기, 녹을 때까지 저 전방부터 필게요.
안녕하세요, 한출조입니다. 아침 기온이 영하 칠 도를 지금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추운 <laughs> 겨울 날씨에 딱 이맘때쯤 이제 얼음이 잡히고 날씨가 추워지는 시기에 이곳에 이제 낮낚시가 괜찮게 되기 때문에 또 이곳을 찾았습니다. 일단 지금 얼음이 잡혀 있어 가지고 낚싯대를 지금 <laughs> 던지지를 못해요. 준비만 해놓고 얼음이 녹을 때까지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일단 낚싯대는 총 여덟 대 설치할 생각이고요. 길게는 칠십 대, 짧게는 사십팔 대 해가지고 지금 준비를 해놓은 상태고요. 어, 오늘 미끼는 반은 끈딱지 사합을 쓰고요. 여기 또 지렁이가 괜찮게 잘 먹기 때문에 지렁이 반 해가지고 넣을 생각입니다. 어, 수심은 아직 측정을 안 해봤지만은 보통 평균 여기 수심이 미터 오십에서 미터 한 삼십 정도 나올 겁니다. 긴대 위주로 치기 때문에 여기가 또 긴대가 잘 돼요. 이 지렁이 자체가 양쪽 가로는 어, 수심이 좀 깊고요. 중앙에 턱이 있습니다. 그, 그 턱에 고기들이 올라타기 때문에 그쪽을 집중적으로 공략을 할 거고요. 어, 아직 얼음이 잡혀서 <laughs> 지금 솔직히 예상은 잘 못하겠어요. 근데 어, 낮, 낮낚시에 지금 잘 되기 때문에 얼음이 녹는 대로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 이 얼음이 언제 다 녹을까요? 큰일 났습니다. <laughs>
<laughs> 이제 다 끝났습니다. <laughs> 와.
이제 드디어 얼음 작업을 어느 정도 했어요. 낚싯대를 일단은 물이 보이는 자리에 집어넣을게요. 와, 지금 몇 시고? 어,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육 분입니다. 야, 참. 아침에 새벽에 나와가지고 이게 많은 짓인지. <laughs> 다른 데는 녹으려면 아직 한참 멀었기 때문에 이거 안 깨면 도저히 낚시를 할 수가 없어가지고 일단 다 깼습니다. 아, 근데 긴 데는 못 넣을 것 같은데 일단 넣을 수 있는 데까지만 넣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앞에 교관 있고 줄줄이. <laughs> 야, 그래도 저끼리 서열이 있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아, 보고 있으니 너무 웃긴다. 아, 얼음 위를 걷고 있어요. 아주 웃겨요, 아주. <laughs>
이제 겨우 낚싯대를 다 설치하고 이제 찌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처음에 여덟 대 설치하려고 했는데 지금 얼음을 다 이쪽에 지금 덜 깨져 가지고 또 수초도 있어 가지고 일단 일곱 대만. 일단 바닥이 깨끗하니까 이제 고기 내가 제가 붕덩붕덩 해가지고 좀 쫓았는 거를 이제 지나가다가 회유하다가 오게 되면은 아무래도 해줄 확률이 있으니까 한번 그걸 노려보고 일단 낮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금방 오리가 내렸습니다. 오리가 내렸어. 야, 낚시하는데 이제 방해하려고 오리가 연당 내리고 갑니다, 진짜. 대박. <laughs> 아, 네가 내 마음을 알겠나? 그래, 내릴 때 얘밖에 없겠지.
날씨가 계속 추워지고 있어요. 와, 조금씩 이제 얼음이 잡히기 시작합니다. 지금 조금씩 조금씩. 심하게 잡히면은 더 빨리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정말 한 마리인데 <laughs> 이 한 마리 보기가 이렇게 힘드네요. <laughs> 한 마리 얼굴, 붕어 얼굴 보고 가고 싶습니다, 진짜로. <laughs> 오늘 고생한 거 보상을 받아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자, 새들이 마실 나갔다가 이제 집에 가는 중입니다. 아. <laughs> 벌써 얼음, 여기도 얼음 다 잡혔습니다, 지금. 와, 큰.
지금 초저녁 보고 있는데요. 지금 제가 깨있는 자리가 벌써 지금 얼음이 잡히고 있습니다. 지금 이 표면에 보면은 얼음이 싹 잡히고 있어요. 아, 얼음이 잡혀서 <laughs> 낚시를 더 이상 할 수 없는 지금 여건이 되고 있습니다. 곧 표면에 얼음이 싹 다 잡힐 것 같아요. 그래서 이어서 이제 그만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참 어려운 시기에 꽝인 건 알고 왔지만 또 막상 꽝 되니까 <laughs> 허탈합니다. <laughs> 그래도 붕어 얼굴 한 마리의 붕어 얼굴이라도 한번 보고 가고 싶었는데 또 생각대로 되지 않았네요. 그만 정리하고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추워지는 계절, 물낚시하기가 참 힘든 계절이 왔습니다. 이제 얼음도 다 잡히고 하기 때문에 얼음이 얼지 않는 곳을 찾아서 또 출조를 나가야 될 것 같은데요. 다음에 그런 곳을 찾아서 또 좋은 붕어를 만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와, 조금만 늦었으면은 철수도 못할 뻔했습니다. 지금 전부 다 얼입니다. 지금 낚싯대도 지금 안 들어가고, 와, 낚싯대도 지금 두 대가, 두 대가, 두, 두, 두세 대가 지금 안 들어가요. 와, 지금 표면에 여기 보시면은 벌써 얼음이 잡혔어요. 저 불빛이 보이는 저 지금 얼음 다 잡혔어요. 제가 아, 아, 아침에 와서 다 깼던 자리가 다 잡혔어요. 와, 정말 조금만 늦었으면은 낚싯대 철수도 못할 뻔했어요. 참, 겨울에 물낚시 힘듭니다.
내가 없었던 것처럼 쓰레기는 고향 앞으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